안녕하세요. 꾸메집 부동산을 운영하는 꾸메집티비입니다. 오늘은 소사본동 신축빌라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어, 일억 원대의 신축빌라고요. 전체 투룸 구조입니다. 전세도 가능하고 신혼부부나 가족수가 적은 분들한테 아주 유용한 신축빌라입니다. 분양정보를 보면 위치는 소사본동 한신시장 옆에 있어요. 용도는 다세대 주택이고 면적은 실평수 십칠 평, 방은 두 개, 전세대가 그렇습니다. 주차는 자주식 백 퍼센트입니다. 안을 살펴보면 우선 일괄소등 스위치가 왼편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하이그로시의 투도어 신발장입니다. 그리고 슬라이딩 중문이 있고요. 들어가서 왼편으로 주방이 바로 보이는데요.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타입의, 어, 심플한 그 싱크대, 그 다음에 상부장 놓여 있습니다. 이 구 가스레인지, 그 다음에 주방창이 있어서 환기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그 하부장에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요. 거실을 보면 두 세대가 전부 다 동향이기 때문에 늘 이렇게 해가 잘 들어옵니다. 비디오폰이 설치가 되어 있고, 가스레인지 제어기, 아, 가스보일러 제어기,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꺼져서 소파를 놓을 수 있게 했고요. 천정에는 엘이디 조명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보는 모습인데요. 어, 소통이 잘 되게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거실 옆으로 발코니를 냈습니다. 발코니에는 세탁기 자리 충분하고요. 저 안쪽으로 일 등급 컨덴싱 보일러 설치해 놨습니다. 메인 욕실, 욕실을 보면, 어, 욕실에도 이렇게 환기창이 나 있어서 습기 제거나 이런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방은 두 개인데요. 안방의 모습입니다. 안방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작은 방 모습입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신혼부부 사시기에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엘리베이터, 고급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어, 내려가서 현관 쪽으로 나가보면 이렇게 보안용 씨씨티비도 설치를 해놨습니다. 외부에서 보면 이렇게 조용한 주거지에 파벽 시공을 했어요. 그래서 보온에도 도움이 되고 집 자체가 깔끔합니다. 현관을 중심으로 양쪽으로 그 주차장이 자주식 백 퍼센트 완벽하게 갖추어 놨습니다.
총평을 해보면 우선 전세도 가능한 신축빌라이고요. 한신시장 바로 옆에 위치하기 때문에 주부님들 장보기 편하실 거고요. 전체 투룸 구조, 그 다음에 보신 것처럼 엘리베이터, 보안용 씨씨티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소사초등학교를 비롯해서 중학교, 고등학교가 바로 인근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분양가가 일억 원대로 저렴하다는 거 마음에 드실 겁니다. 신축빌라를 고르시는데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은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